얘들아 안녕, 효경쌤이야. <laughs> 어, 너네가 다음 주에 이제 예비 고일이 이제 돼서 이제 반 올라가는데, 어, 이제 남아있는 이제 중삼 잘 마무리하고 이제 한 백 일 정도 남았다, 그치? 우리 열심히 더 해서 고등학교 때도 더 열심히 하고, 어, 앞으로 이제 삼 년이 남았으니까 더 힘내서 우리 더 해보자. 스무 살 되면 더 이제 놀 때가 더 많으니까 삼 년만 더 고생해서 앞으로 힘내보자. 화이팅!
안녕 얘들아, 은혜쌤이야. 어, 룰루랄라 막 중이 생활을 마치고 이제 빡센 중삼 커리에 들어와가지고 힘들다 힘들다 막 엄청 징징거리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우리가 처음 만났던 일월이 지나서 이제 고일을 앞두고 있네, 그지? 어, 너희가 선생님, 선생님이 항상 얘기했지만 어, 지금 이렇게 고생한 만큼 고등학교 가면 두 배, 세 배, 뭐 아니 한 열 배 정도는 남들보다 앞서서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굳게 믿고, 어, 또 우리 또 삼 년만 딱 고생하면은 대학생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좀만 더 고생해서 좋은 결실 이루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어디에서 뭘 하던 선생님이 항상 응원할 테니까 항상 열심히 후회하지 않게 최선을 다하면 좋겠어. 사랑해.
얘들 안녕, 수연쌤이야. 예비고를 앞두고 쌤이 여러분들에게 무슨 말을 해줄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 가장 많이 했던 말을 해주려고 해요. 요즘 여러분들이 쌤한테 가장 많이 하는 얘기는 사실 저 어떡해요 잖아요. 고등학교 어떡해요? 대학교 어떡해요? 고등 내신 어떡해요? 이렇게 불안한 마음도 많고 걱정을 지금 요즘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럴 때마다 쌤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나요? 그냥 하라고 했던 거 기억나죠? 쌤이 여러분들한테 한번 단톡방에 공유한 적이 있는데 쌤이 진짜 좋아하는 기사가 뭐냐면 김연아 선수를 이제 인터뷰한 영상이 있어요. 김연아 선수가 훈련을 하고 있을 때 기자가 이제 훈련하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고 물어봤더니 김연아 선수는 무슨 생각을 하냐, 그냥 훈련을 하는 거다라고 대답한 그 짤을 쌤이 단톡방에도 공유하면서 여러분들이 정신적인 자극이 필요할 때마다 그렇게 보여주고 있었던 거 기억나나요? 그래서 사실 쌤이 여러분들한테 가장 해주고 싶은 말은 이 불안해하는 시간도 너무 아까워요. 그냥 그 시간에 계속 공부를 하면 되고, 사실 여러분들은 부모님의 그 무한한 사랑으로 이렇게 전문적인 <laughs> 교육 전문가들에게 지금 가르침을 받고 있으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이 시간에도 어떻게 공부할지 계획을 세우면서 쌤한테 보내주도록 하고, 혹시라도 내가 너무너무 <laughs> 불안한 마음에 손에 잘 안 잡힌다 하면은 언제든지 쌤한테 다시 한번 연락을 해주세요. 여러분 얼마 안 남았어요. 우리 좀만 힘내요. 화이팅!
얘들아 안녕. 이제 기말고사도 끝나고 완전히 예비고 시즌이 시작이 됐는데 사실 그동안도 우리 크라센 친구들은 다 너무 열심히 힘들게 공부를 해줬다는 거를 알고 있지만 어, 이제 남은 한 몇 개월 남았지? 이 개월? 삼 개월 남았나? 사 개월 남았나? 그 시간이 너희들의 최종 목표인 대입을 위한 가장 중요한 시기가 될 거야. 그래서 어, 여태까지 공부한 것도 너무너무 수고했지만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진짜 거기서 조금만, 아주 약간의 노력만 더 해서 진짜 진짜 남은 그 예비고 시즌을 최선을 다해서 보내준다면은 고등학교 올라가서 정말 여러 가지로 많이 편해질 테니까 남은 시간 동안 우리 다 같이 한번 최선을 다해보자. 선생님도 어, 최대한 도와주고 힘든 거 있으면 같이 선생님이랑 나누고 하면서 같이 우리 한번 열심히 해보자. 화이팅!
어, 얘들아 안녕. 정현쌤이야. 너네 이제 예비고 시즌 원 시작하면서 오티 때 이걸 보게 될 건데 굉장히 낯간지럽구나. <laughs> 자, 일단은 어, 선생님이 해주고 싶은 말 한 두 가지가 있는데, 아, 크게는 한 가지지. 그래서 뭐냐면은 좀 너희들이 성취감이 느끼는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제, 내가 옛날에 수업 때도 몇 번 얘기했는데 약간은 예비고 시즌쯤 되면은 좀 변태처럼 공부를 해야 돼. 그래서 이게 뭔 소리냐면은 여러분이 이제 공부를 좀 하고 우리가 스터디 카페를 가기도 하고 내지는 이제 줌독 이런 것도 하는데 그런 걸 하면서 약간은 제일 늦게 가고 항상 혹은 이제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뿌듯함을 좀 느끼는 그런 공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이런 게 약간 이제 남들한테 다 대놓고 자랑할 수는 없지만 그럼 재수 없으니까. 자, 근데 너 스스로가 느낄 수 있고 그런 게 누적될수록 공부가 좀 재밌어야 되거든. 그래서 아, 내가 그래도 이만큼 했구나, 이만큼 했구나, 이런 뿌듯함을 좀 느끼는 공부가 됐으면 좋겠어. 그래서 우리가 맨날 강조하는 플래너 같은 경우도 플래너를 쓰고 오엑스, 오엑스 같은 거를 치는 애들도 있고 안 하는 애들도 있는데 이게 O가 많을수록 결국에는 성취감이거든. 그것도 아, 내가 나와의 약속을 지켰구나. 그리고 X가 많다고 좌절하지 말고 X가 많으면 많은 대로 왜 많은지 좀 생각하고 피드백을 하라는 게 다 그런 얘기거든. 그러니까 그런 걸 자꾸 고쳐나가서 그 과정이 플래너에 쌓이면은 이게 나의 학습 일기장이고 이런 게 다 내가 성장하고 있구나라는 걸 내 눈으로 볼 수 있잖아. 근데 영어 과목은 점수적으로는 그게 잘 안 느껴지기 때문에 언어 과목이다 보니까. 근데 이게 결국엔 인풋이 많으면 결국엔 아웃풋이 터진다는데 사람마다 그게 달라. 그러니까 이런 과정에 대한 성취감을 느껴야 너가 아, 난 그래도 공부 잘하고 있다, 이런 거를 느낄 수 있을 테니까. 그리고 그게 지금 예비고 시즌에 너가 결과로 보이지 않더라도 언젠가는 반드시 이 공부의 과정이 반드시 도움이 될 거니까 그걸 잊지 말고 힘내고 <laughs> 공부했으면 좋겠다. 끝.
크라센 친구들 안녕. 솔지쌤이야. 얘들아, 오늘은 너네들한테 응원해주는 말을 해주고 싶어서 선생님이 좋아하는 명언부터 소개를 해줄게. 절대 포기하지 마라. 절대 포기하지 마라. 그리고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윈스턴 처칠이 한 말이야, 얘들아. 예를 들어서 하루에 열 시간을 매일 공부하면 서울대를 간다고 하자. 그럼 하겠죠. 근데 너네들 왜 안 하지? 이게 될까? 하는 의심 때문이야. 얘들아, 자기 자신을 스스로가 믿어줘야 해. 스스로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자기를 의심하지 마세요. 굉장히 진부한 표현일 거야. 너무너무 많이 들어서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선생님이 생각하는 성공의 핵심은 내가 나를 믿어주는 거야. 선생님이 스카이 친구들한테 가끔 했던 얘기가 세상에 한 명이라도 나를 온전하게 믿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리고 그게 나일 때 그 믿음에 대한 파워는 굉장히 크다고 몇 번 얘기한 적이 있거든. 우리 크라센 친구들 이제 예비고 시즌을 앞두고 있는데 진정한 공부를 하기에 앞서 자기 스스로를 믿고 나의 가능성을 의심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음을 이 세상에 증명해 보이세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화이팅!